두 개랑요. 네, 앙버터 이거 토스트 네, 하나 주세요. 네.
감사합니다.
저번에 다 갖고 왔던 것 같은데, 그죠?
떡볶이.
소스 여기 있네.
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여기 치킨이 진짜 맛있어. 치킨 맛집. 음.
되게 잘 익네.
안녕하세요. 저 시루멘 두 개 하고요. 가라아게 하나, 겨자 하나, 점심 맥주 하나 있어요. 차슈 추가해주세요, 하나는. 네네. 가라아게. 오, 좋아. 천 원짜리 점심 맥주. 아.
왜 거기 들어가서
뒤에 개웃기다. 그냥 모여있는 느낌이었다.
크림제 라떼 섞지 마시고 처음에 쭉 드시면.
네, 알겠습니다.
아, 나도 그냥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거. 아, 드라이브 안, 안 쓰더라고.
이거 엄청 엄청 부드러운데?
아이스크림 썰어야지 오빠. 그렇게 썰어.
이거 어때?
무슨
덴마르 커피 맛있다.
맛있어요?
되게 맛있다.
이것도 귀여워. 이거 진짜 되게 분위기 있게 나와.
덴마르보다는 크림이 좀 더 진하네. 흑임자 맛이 더 느껴지는데?
이거 너가 좋아하는 사진이 이거야. 이거 이거.
짠! 드디어 전동 드라이버를 샀습니다. 딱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어서 보쉬. 큰 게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작은 걸로. 오, 오, 묵직한데? 오, 좋은데? 유에스비로 충전, 케이블, 마이크로 오 핀, 그리고 비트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연결. 지금 충전이 안 돼 있어서 깔끔하고 묵직하고 좋네. 자, 충전하고 왔습니다. 어, 근데 이게 힘이 완전 미쳤는데? 대박인데? 이게 누르면 돌아가는 방식. 이런 플라스틱에는 쓰면 안 되겠는데? 힘이 너무 세서? 엄청, 엄청 좋음. 사이즈 딱 좋고.